오늘은 어디 가요?
북부 농기계 임대 사업소입니다요.
성함이?
아, 저는 해남군입니다.
아, 그래요? 요거는 네.
사회적 거리 두세요. <laughs>
아, 1m, 1m.
아, 농기계 구입비까지 해서 한 17억 정도.
비용. 농기계 대수는요?
25종에 100대.
이 시대 제일 많이 쓰이는 게 뭐예요?
라든가 미니 그 농용굴삭기 그것도 예.
아, 포크레인.
그리고 퇴비 살포기 그것도 많이 나오고.
포크레인은 자격증 없어도 한다겠죠.
1톤 미만은 자격증이 없어도 그 임대가 가능합니다.
그럼 배우려면 좀 쓰려면 얼마나?
손재주가 없고 다 빌릴 수는 있는 거고요.
금액은.
9,000원부터 최대 94,000원까지 그렇게.
제일 싼 게 탈만기.
탈만기입니다. 네.
탈만기의 그 용도는 뭐예요? 접시 수염.
아, 수염을 네.
그럼 걔는 어른 안 돼요?
근데 며칠까지 사용할 수 있어요?
최장 3일까지 가능합니다.
선주문.
지금 여기는 아직 주문 들어온 건 없고요.
운영하는 시기.
다음 주 23일부터 해남군 망할 때까지입니다.
언제까지예요? 이거요?
가시게요. 시합하시러.
농기가
응.
소가 끓여야 돼, 소가. 황소가.
허가.
소 아니야?
어? 소는 여기.
좀 많이 배우셔야 돼요.
근데 지금 그럼 농사를 짓고 계세요? 아, 그래요?
많이는 안 찍고 있고 그냥 자식 한 명 콩이라든가 녹두, 팥 그런 거 다 탈곡하는 기계고요.
네.
콩 아주 깨끗한 콩들이 나오고, 네, 콩이랑 팥.
콩이나 팥.
이쪽으로는 콩 깍지 같은 거.
그럼 여기는 이쪽에서 요거.
콩깍지?
네, 거기서 콩 깍지.
그럼 사람 여기 있으면 콩깍지 쓰이나?
아, 그런.
였다. 였어.
깨끗한 거. 깨끗한 거.
미안해. 이게 들어가야지. 고구마 킨 거.
돌 수지. 예.
아, 밭에 있는 돌을.
용에 사용하는 기계. 비료 살포기.
비료 살포기.
뭐 우리 유박이라든가
아.
비료 설때.
그럼 여기다 이렇게 부어서 트랙터가 가면
네. 네, 이 회전판을
아, 자동으로 이렇게?
돌아가지고
회전판이 달리면서 이제.
오, 진짜 아니네요. 두 분 다. 아, 논두렁.
논두렁 조성기?
네, 우리 그 로타리 작업을 하다 보면은 논둑이 많이 까지거든요.
어,
뭐 무너져요. 이것은 이제 볏짚 모으는 기계.
아, 마시멜로 만드는 거.
아, 신기하다. 응.
네, 볏짚별로 선별을 하면 크기별로 선별이.
이런 거 연구에 많이 쓰네. 아, 그래요?
저는 제일 큰데 데로 들어가야 됩니다.
큰데.
머리가 크니까?
머리가 크니까? 아, 큰 데는 나지. 걔가 크니까.
네.
자, 깨끗한 콩.
깨끗한 콩은 네, 이쪽으로 나오고요.
여기 깨끗한 콩. 네, 더러운 콩.
네, 더러운 콩은 이제 이쪽으로.
아, 이게 구멍이 이 크기면은 이 크기보다 큰 거는 다 뱉어내는 거예요.
네. 네.
아,
그리고 이제 콩깍지나 그런 것은 저거 콩 탈곡기에서 선별이 좀 덜 된 것은
나도 오늘 얼굴 보니까 콩 크기 시겠어요.
네. 이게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탈만기.
아, 이게 수염.
탈만기 수염 제거기.
수염 제거하는 거.
어, 이중형 수염 좀 깎아올라?
수염 깍.
그러면 고래도 집어넣으면 수염이 제거되나?
아, 재미없어요.
쪼글리기.
아, 마늘 이제 마늘
네. 우리 마늘, 통마늘을 여기다 넣으면은 분리가
아, 까주는
뿌리면
돼서 나오는 거예요.
분리만 되죠. 까지진 않죠.
빠진 것도 있죠.
네, 까기 쉽게.
빠진 것도 있어.
까진 것은 없어요.
어, 마늘 가게도 있던데 마늘 가게 없어요?
호두까기.
마늘 껍질 까는 기계는 없어요.
아, 까진 거 없다고?
와.
껍질 까는 기계는 이게 이제 쪽을 분리를 해주는
정숙한 기계구만. 마치 이런 거라 하자매.
우와!
길이 어찌 됐지? 너도 타볼래?
아니요.
아, 탈곡기 들어갔다 나온 느낌이에요. 아, 탈탈탈 탈탈.
거는
살량물.
아니, 기계 없으면 어떻게 농사 지어요?
농사 요즘에는 못 짓죠.
소 데리고 하지, 소 데리고.
기계 없.
진짜 요즘에는요 기계 없으면 농사 못 짓어요.
아, 진짜 그럴 것 같아요.
저게 기계 하나가 사람 일당 100이지 다.
그러죠.
교관님, 다음에 와서 교육 좀 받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해남군 화이팅 먼저 하자고.
유튜브
<laughs> 화이팅 없이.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파이팅!
유튜브 꼭 구독해주세요.
유튜브 구독해주세요.
구매해주세요.
좋아요 눌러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